안녕하세요. 데일리 커플의 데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와이프 헤일리입니다. 저희는 이른 은퇴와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삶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몇 가지 단계를 설정했는데요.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총자산 일억 만들기입니다. 이 목표를 가장 빠르게 이루기 위해 함께 호주 워홀을 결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일이고요. 지금 청년부 예배 끝나고 같이 바다에 sunset 보러 가고 있어요. 굉장히 눈이 부신데 저희가 이쪽으로 이사 오고 나서 멜번도 제대로 즐겨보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첫 관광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재밌을 것 같아요. 저녁도 같이 먹는 건가?
음, fish and chips.
Fish and chips. 진짜 맛있는 데가 있다고 하던데 저희 청년부 사람들이 저희 빼고 다 local 사람들이라서 다들 맛집을 잘 알거든요. 그래서 매우 매우 기대 중이에요.
자, 이렇게 저희는 Sunset Point로 왔는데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해 노을을 보려고 이렇게 와 있습니다. 와, beautiful.
진짜 너무 예쁘다.
엘우드 비치라고 아름다운 sunset과 <laughs> 그리고 아름다운 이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인스타의 릴스에 많이 쓰이는 그 장면이죠. 추천합니다.
저희가 지금 굉장히 맛있다는 어, fish and chips 레스토랑에 왔거든요. 와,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Fish tacos. Cheers. 음, 근데 진짜 가격이 너무 괜찮다. 이렇게 했는데 십이 불이면은
그 takeaway 되면은 아사히만 엄청 담아가지고 집에 가서 딸기랑 블루베리 이런 거 넣어서 먹으면.
그치 그치. 음. 셋이 되게, 되게, 되게 사이좋게 친해 보여.
완전?
<laughs>
이번 주는 아침 여섯 시 정도에 데니랑 같이 아침을 먹고 데니 출근을 시킨 다음에 저한테는 자유가 주어지거든요. 근데 와, 너무 졸려가지고 이틀 연속으로 한 두 시간씩, 세 시간씩 더 잤던 것 같아요. 그래도 좋은 컨디션으로 일어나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형이랑 오늘 어떤 파트를 공부했는지 기록하고 있어요. 이거는 listening 연습할 때 앞글자만 따서 적은 건데 되게 암호 같죠? 그리고 요거는 writing 에세이 template을 외우고 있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외워두면은 이걸 변형해서 사용을 하면 되니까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어요. 저희 방인데 창밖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헉! 꽃도 피었어요. Hi.
아, 형님 왜 여기서 풀 뜯고 계시면 어떡해요. 에, 저기, 저리 가, 저기, 저기로. 아니에요. 좋은 식사하세요.
좋은 식사하세요.
오늘은 일 끝나고 또 도시로 갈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헤일리랑 같이 나왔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일을 그만두자마자 감사하게도 바로 새로운 job을 구해가지고 이 주 동안 단기로 warehouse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warehouse로 이전을 하는 거라 이것저것 할 게 많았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여기 앞쪽에 보이시는 막 racking 같은 거 높이도 조절해보고 다른 warehouse로 가서 물건도 다 나르고 무엇보다 같이 일하는 애들이 재밌어가지고 굉장히 즐기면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저는 이번 주에 영상을 거의 안 찍었네요. 그러면 좀 더 영상이 재밌을 만한 헤일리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멜번 city에 나왔습니다. 오빠가 저를 내려줬어요. 지하철역에. 그래서 train 타고 지금 도서관 가고 있어요. 음. 지금 도서관 열기까지 한 두 시간 정도 남아서 일단 근처에 있는 카페에 가고 있어요. 좀 노트북 작업하기 좋은 곳을 좀 검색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날씨는 좀 추워요. 바람도 많이 불고. 보니까 여기가 알엠아이티라는 대학교 캠퍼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카페도 좀 가성비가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조용하고 좋네요. Thank you so much.
Enjoy.
호주 사람들은 왜 이렇게 뜨거운 커피를 유리잔에 마시는지 모르겠어요. 손잡이도 없고. 방금 갔던 카페에 사람도 많이 없고 한적해서 두 시간 동안 딱 집중해서 편집했어요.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주립도서관이에요. 관광지로도 유명한 것 같던데 일단 오픈 시간까지 한 오 분 정도 남아서 주변은 그냥 둘러보고 있어요. 어, 빌딩 예쁘다. 자리를 잡고 앉아볼게요.
와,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매워요.
아직까지는
청소를 하고 있는데 와. 이거 오늘 꾸밀 건가 봐. 백육십사 개? 이거 책 만들어도 되겠는데?
저희 청년부에서 그 전기자전거 산지 일주일 만에 도난당한 사람이 있다고 해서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전기자전거 산지 네, 일주일 만에 도난당한 네, 정민이라고 합니다. 어?
학교에서 누가 전기톱으로 잘라가지고
맞아. 전기톱으로 그 네, 누가 잘라갔더라고요. 그래서 네, 수업 듣고 이제 돌아왔는데 어? 뭐야? 없네? 그냥 텅텅 빈 거예요. 둘러봤는데 네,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설마더라고요. 네. 그래서 순찰 돌고 있던 경비원 아저씨께 이제 다 말씀드리고 다 그 씨씨티비 확인했는데 또 남성이 다 가린 채로 네, 전기톱을 이제 들고 와서 네, 전기톱을 들고 와서 그 자물쇠를 네, 잘라갔다 하더라고요. 아, 그 정도 했으면은 그냥 네 거 해라. 네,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교회 청소를 한 번 더 하고 지금 젤라또 먹으러 왔어요. Hi, uh, can I get a single coffee on cone? Thank you.
There is a certain style.
신발이 좀 아쉽긴 하지만 나름 뉴진스 같고 마음에 든다.
Yeah, yeah, yeah. Why you like this?
Um, so this is Coco Bella coconut water. I love coconut water because it's very, very uh, healthy. Five key electrolytes, and this whole thing around one liter is around two hundred fifty calories. So really good. It's just better water, basically. It's just you're drinking water with electrolytes. So would you like to try?
Yes, thank you.
Yeah.
Um, first time tr- trying Coco Bella coconut water. Smells like
coconut.
Nothing.
It's nothing special.
Well, that's good.
아, 진짜?
Well, that's good.
음, 맛있는데? Success.
Oh, success. Oh, I love this. So it's so much better than my other one.
루이. 루이.
오늘의 셰프는 누군가요?
예영이와 강건이에게 박수.
예건.
예건.
예건. 예건.
Hey.
Yeah.
되게 좋아해.
혜지 좀 티나.
나 좀 티가 나.
어, 좋아, 좋아하면.
스타일이.
그래서 계속 옆에서 막 It's not even that funny. It's not even that funny. 근데 계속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I was like, 뭐야 혜지? I was like, what's going on? She's like, what do you mean? Like, nothing.
근데 나는 그때 당시 얻고 될지 갑자기.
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이번 주 국내 증시는 횡보장이어서 큰 재미는 없었어요. 주식시장은 예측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영역이라 그냥 적절히 매수하고 매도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우선 엠 세븐 기업들 중 마이크로소프트가 정말 오랜만에 과매도 지표가 떠서 한 주 매수했고요. 워렌 버핏이 사랑하는 코카콜라에도 신규 진입했습니다. 코카콜라는 육십 년 이상 매년 배당금을 늘려온 배당킹이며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브랜드 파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랑 데니도 가장 좋아하는 음료가 제로콜라이기도 하고요.
이 종목을 매수한 이유 중 하나는 월별 배당금 때문인데요. 미국 주식은 대부분 일 년에 네 번 분기 배당을 하거든요. 어떤 기업은 이때 배당을 하고 어떤 기업은 저때 배당을 하는데 제가 일월, 사월, 칠월, 시월에 받는 배당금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다른 월들과 밸런스를 맞추고자 이때 배당을 하는 기업들 중 하나를 고른 거예요. 아직 시드가 크지 않아서 유의미한 소득은 아니지만 그냥 자기만족이랄까요? 아무튼 미국 주식은 이 정도가 주요 내용이었고 국내 주식 중에서는 반도체 기업 한양 이엔지를 익절했고 필옵틱스는 절반 정도 눈물의 손절을 했습니다. 배당주 중에서는 보안기업 에스원을 수익 실현했고 국내 일 위 광고대행업체 제일기획을 매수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둘 다 삼성 계열 기업들이네요. 추가 매수한 종목들은 다음과 같고요. 정리해보자면 이번 주 매수 금액은 백팔십삼만 팔천팔백사십이 원이었고요. 총 매도 금액은 백십구만 삼천구백팔십 원이었습니다. 실현 수익은 육만 삼천백오십구 원이었고요. 총 배당 수익은 이만 사천백이십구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주식은 지난주와 비교했을 때 영 점 오육 퍼센트 증가했고요. 코인은 일 점 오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번 주의 수입은 천백삼십오 점 사이 불이었는데요. 저희 육공장 마지막 급여인 팔백이십사 점 육공 불, 그리고 우버이츠 수익으로는 삼백십 점 팔이 불을 벌었습니다. 저희가 이때 톨을 한번 탔었는데 이 톨비까지도 같이 지원이 되더라고요. 이번 주 지출은 팔백칠십육 점 사구 불이었는데요. 먼저 자동차 관련 비용이 가장 컸습니다. 저희가 보험을 새로 들었는데 이번에는 두 달치가 한꺼번에 나갔어요. 그렇게 삼백오십일 점 구오 불이 나갔고 주유비는 백십육 점 칠삼 불, 톨비는 이십오 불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이번에 드디어 대학원에 지원을 했습니다. 지원비가 백이십오 불이었고 또 PTE 시험을 준비하는데 공부할 수 있는 사이트 구독을 한 달짜리 이십사 점 구오 불에 했습니다. 헌금은 칠십 불을 드렸고요. 외식비로는 육십칠 점 육구 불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데니가 하루 클라이밍을 다녀왔는데 여기에 삼십삼 불을 사용했고요. 마지막으로 기타 비용으로는 식료품비 이십구 점 육팔 불, 그리고 제 교통비 이십팔 불, 마지막으로 아이클라우드 구독료 사 점 사구 불을 지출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자산 변화를 살펴보자면 십구 주차 칠천십만 팔백팔십오 원에서 이십 주차 칠천백사십만 오천팔백 원으로 백삼십만 원 정도 증가했는데요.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증가했냐? 저희 아빠가 차 사고 난 걸 보시고 자기 부담금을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일시적으로 자산이 증가했습니다.
아니 저기 어디서 보는지.